동구 주민과 중구 주민들의 모든 힘듦과 어려움을 죽여버리고 말았습니다. 왜 우리에게 동의도 없이, 우리에게 말 한마디 상의도 없이 당신이 혼자서 허가내어서 우회로 뚫을 뻔한 그 모든 도로를 갖다가 왜 3,000m를 다 뚫어서 우리의 주민들과 학생들과 중고등학생 학생들에게 피눈물을 흘리게 만드시는지 한번 나와서 들어보시오. 우리 주민들 이렇게 나와서 억울하게 해소하고 있는데 왜 당신은 반감 말하십니까? 너무너무 억울하고 분통해서 이 자리에 나왔으니 당신 여기 국회의사에 있든가 아니면 여기 당신 정당에 있으면 한번 나와보시오. 그 잘난 얼굴 좀 한번 보러 왔으니 왜 억울하고 힘들게 사는 주민들을 무참히 짓밟아 이렇게 서울까지 오도록 만드셨는지 눈이 있고 귀가 있으면 한번 들어보시오. 왜 그렇게 그 올라가서 안전한 권력을 위해서 주민들을 짓밟는지, 주민이 권력이고 주민이 힘인 것을 왜 모릅니까? 왜 모두가 다 나를 뽑아주면 당신들의 종이 되어서 열심히 봉사하겠노라 일하겠노라가 그렇게 자신들 하다가 왜 그 자리에만 올라가면 그렇게 사람이 변하고 변질되어서 돈의 노예가 되어서 권력의 노예가 되어서 사람을 짓밟고 무고하게 그 자리에서 국민들의 억울함에 귀 기울이지 않고 어떤 것에 귀를 기울이고 있는 것인지 한번 묻고 싶어서 왔으니 내려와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억울하다. 왜 주민이 살고 있는 행복한 상태를 짓밟고 왜 그것 밑에다가 터널을 뚫어서 대기업과 공무원들 배를 불리고 서민들은 피눈물로 쫓겨나게 만들었는지 그 사연을 들어보고 싶어 이 자리에 왔으니 제발 내려와서 책임지고 무릎 꿇고 사죄하라. 우리 주민들은 분노했다. 주민들은 밤낮 없이 피눈물을 흘리며 잠도 못 자고 이곳에 나왔사오니 제발 부탁이온데 제자리 원위치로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전면위를 시켜주든가 아니면 쌍포를 틀어막고 원위치 시켜주시든가. 인천에 계시는 국회의원 안상수, 당신이 뭘 얼마나 그렇게 잘났습니까? 다 똑같은 국민이고 빨개 벗고 태어나서 수위 한 번이고 저 세상 가는 겁니다. 왜 그 한 세상 살면서 가슴 아픈 주민들에게 도움은 못 주고 위로는 못 해줄 만큼 왜 그것을 무참히 짓밟고 우리가 집을 사달라고 해서 당신한테 돈을 달라고 해서 매일매일 벌어서 피땀 흘려 버는 돈 세금 착착 내고 당신들을 부려먹고 있는 거야. 왜 종이 되겠다는 사람들이 왜 그 자리에 올라가면 군림하려고 왕으로 군림하려고 그 자리에 서고 있는지. 당신들은 우리가 부리는 종이야. 우리 세금으로 먹고 사는 종이라고 종이만 종이대로 똑바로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주민들을 우롱하고 왜 주민이 왕이고 권력이 왕인 주민들의 마음을 억울하고 분통 터지게 만드는지 우리는 묻고 싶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제발 나와서 마이크 잡아주십시오. 잘못했노라고 해명하기 바랍니다. 구호 한번 외치겠습니다. 지역 주민의 고통을 외면한 안상수는 말도 안 나와 너무 힘들고 억울해서 기가 빠져서 안상수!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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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천 쌍터널 노선 변경을 결정한 안상수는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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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두 일제 아파트 밑으로 쌍굴 터널을 허가한 안상수는 내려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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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을 무시하고 무작위 발파로 쌍굴 터널 공사한 포스코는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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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굴도 불안하고 판기기로 또 한번 주민을 죽이는 안상수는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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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괴되어가는 삼두일제 아파트 불안해서 도저히 도저히 못 살겠다. 우리의 억울함을 하늘이 시어주고 이 말을 대답하여 주소서. 우리는 진짜로 불안해서 못 살겠으니 안상수는 책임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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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쌍굴터널 주범 안상수, 공범 유정복, 공범 포스코건설, 이 모든 분들을 우리 삼두 주민과 동구 주민 이름으로 고발합니다. 제발 나와서 사죄하고 무릎 꿇고 우리 앞에 나와서 엎드려서 제발 제발 우리 기울여서 우리 말을 들어주기 바랍니다. 모든 분들 들어주시오. 인천에서 쌍터널을 해서 아파트가 붕괴되어서 억울해서 호소하러 나왔사오니 제발 제발 기도해 주세요. 한 마음으로. 우리 아파트가 지금 무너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세월호가 무너져서 아이들이 죽었잖아요. 우리도 700명, 800명 주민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제발 제발 오셔서 우리 억울한 사정을 들어주시고 안상수 국회의원 당신을 책임지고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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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나라!